오늘은 강성해지는 비결, 축복받는 비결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받길 결심하길 원합니다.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스라엘을 분단시킨 왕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을 분단시킨 왕
로,
누구일 것 같습니까?
르호보암 아니에요.
르호보암. 역시 금요 철야 오신 분들은 아시죠? 금요 철야 때 우리가 지금 르호보암 왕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왕 때, 솔로몬 <clears throat> 이후에 르호보암 왕 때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단이 됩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르호보암이 죽을 죄를 졌다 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어찌 보면 르호보암의 그 분노, 화 때문에 이스라엘이 둘로 갈라졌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금요일날 배우는 내용은 뭡니까? 이스라엘이 둘로 갈라졌는데 원래 이스라엘이었던 남유다는 3년 동안 강성했다라고 배웠습니다. 아니, 이스라엘을 둘로 갈라버린 르호보암 왕이 왜 3년 동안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강성할 수 있었을까? 라는 궁금증이 여러분의 얼굴에서 막 새록새록 피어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답을 이야기하면, 그랬지만 화를 내어서 실수를 했지만 르호보암 왕은 화가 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18만의 대군을 모아서 이제 북이스라엘, 남유다의 입장에서 보면 반역자들이죠. 역적들. 10개 지파를 모아서 따로 왕국을 개설한 역적들을 18만 명이나 모아서 물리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참아라. 이 일은 내가 한 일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자마자 너무나 화가 난 르호보암 왕은 그 화를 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마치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화를 3년 동안 맛보게 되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것을 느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인간들입니다. 분명히 실수하거나 잘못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나 마지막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한다면 우리는 충분히 이 땅에서 강성해질 수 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강성해지는 비결이 뭐라고요? 화를 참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르호보암 왕이 그래서 강성했다면 그것은 오늘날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이야기일 겁니다. 화를 참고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따라 한번 해봅시다. 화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자.
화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자.
말로 하기에는 너무너무나 쉬운 방법이지만 우리가 이것을 잘 하지 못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무나 잘한다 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교회 한두 명 정도는 있겠지만 많지 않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분명히 인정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우리는 매일 살아가면서 화가 나고 당황스럽고 불쾌한 일을 자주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계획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고, 직장을 다닌다면 직장을 해서 누군가 나에게 무례히 행할 수도 있고, 무슨 일을 한다면 1시간이면 충분히 끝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2시간, 3시간 혹은 5시간 이렇게 자기의 계획대로 되지 않고 일이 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화라는 것을 냅니다. 우리의 삶에 불편한 일들, 짜증나는 일로 가득 차 있다라는 이야기죠. 또 내가 하긴 귀찮은 일이나 사귀기 힘든 사람들도 분명히 내 주변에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화나는 일이 전혀 없습니까?
많아요.
없으시다면 할렐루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라고 질문한다면 어쩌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상황을 잘 조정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반응은 조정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짜증나는 순간, 불편한 순간, 이 순간이 나에게 자주자주 다가오지만 그 상황을 내가 좋은 순간만으로 조정할 수는 없지만 나의 반응, 우리의 반응은 조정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항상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이 꼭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만 되지 않는다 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사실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획했던 스케줄이 틀어져서 짜증이 나고, 혹은 자녀들이 아침에 밥을 안 먹어서 늦게 일어나서 화가 나고, 혹은 누구랑 부딪혀서 내 잘못은 아닌데 괜히 나를 화가 나게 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에 우리가 일일이 반응하고 반응한다면 쓸데없는 힘을 빼는 거다 라는 사실을, 쓸데없는 소모전을 하는 거다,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는 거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잘못된 사고 생활 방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 상황을 내가 잘하면 조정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살아간다는 거죠. 내가 잘하면 나에게 불편한 일이 오고 나에게 화나는 일이 오는 것은 내가 잘못하지 못해서, 내가 잘하지 못해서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렇지만 잘하고 열심히 산다고 할지라도 분명히 여러분에게는 짜증나고 화가 나고 불편한 경우가 분명히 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잘 안 풀린다고 해서 나는 행복할 수가 없다 라는 생각 또한 정말로 잘못된 생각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이 참 좋은 날이 되기 위해서 꼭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날이 좋은 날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죠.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꼭 내 방식대로 내 계획대로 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 삶이 즐겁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나에게 잘 대해줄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은 이렇게 고백하셔야 됩니다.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아니면 말든지 내가 평안 가운데 거할 것이며 내가 오늘을 즐기겠다. 어느 누구도 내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고 어떤 환경도 내 평안을 빼앗을 수 없으며 어떤 방해도 내 열정을 빼앗을 수 없다. 이것을 아는 것이 정말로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나 살면서 화가 나고 주저앉고 싶은 마음이 들면 여러분은 이렇게 한번 여러분에게 이야기하십시오. 과연 이것이 내 힘을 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과연 이것이 내 기쁨을 뺏을 만한, 과연 이것이 내 평안을 뺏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환경과 상황이 여러분을 조종하지 않도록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분이 조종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항상 짜증스러운 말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일을 경험한다고 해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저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꼭 짜증나는 듯한 투정, 불만, 이것들만 골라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그래서 더 짜증나는 일이 그 사람에게 더 많이 생기지 않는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우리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그리스도인의 자녀라면 더욱더 그러할 겁니다.
짜증나는 일을 짜증나는 말로 이야기하면 짜증나는 일이 더해질 겁니다. 짜증나는 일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짜증이 여러분을 덮치지 못할 거라는 사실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경제가 너무 나빠요. 주식이 폭락했어요. 그런 일로 힘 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아, 회사 그만둘까 봐요. 사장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이웃집 사람 때문에 짜증이 나요. 혹은 내 옆에 있는 사람 때문에 짜증이 나고 짜증이 납니다. 이사 갔으면 좋겠어요. 기도해 주세요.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배운 한 가지는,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 저를 변화시켜 주세요 하기 전에는 주변 사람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변화돼야 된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이웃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혹은 내가 그렇게 기도해서 이웃 사람이 떠났다, 이사갔다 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이후에 더 포악한 사람이 이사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화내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 아니라 우리 선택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반응이라는 이야기죠. 행복을 선택하든지 근심과 불안을 선택하든지 그것은 나의 선택이다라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성경에 한 번도 내가 너희 환경을 완벽하게 만들어서 너를 행복하게 해주겠다 라고 말한 사실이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환경 속에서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줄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것은 우리가 행복을 선택하면 됩니다.